청춘을 다 바치셨습니다. 오늘 여기서 노래하시면은 다음에 국장으로 올라가실 거야. 저기 그 우만종합복지관 관장님 확실하죠? 네. 그럼 작년에 여기 안 오셨었지? 노래 벌써 봐봐, 노래 준비할 거 같잖아 벌써. 첫 차? 아, 지금 열두 시가 넘었을 텐데 아직 안 넘었나? 아, 아직 안 넘었고 첫 차 한 상관없습니다. 예. 과장님 성함이?
안순일입니다.
안순일 과장님이 우만 어? 온마을 축에 노래 부르기 때문에 다음에 국장님으로 꼭 승진하도 여러분 박수! 예, 갑니다. 예, 첫 차, 예.
새벽 안개 치며 달려가는 저 차에 몸을 싣고 꿈도 싣고 내 마음 모두 싣고 떠나갑니다. 당신을 멀리 멀리 잊지 못할 사람이라면 내가 먼저 떠나가야지. 꿈같은 세월 짧았던 행복 생각이 나겠지만 아쉬운 정도 아쉬운 미련도 모두 다 잊겠어요. 새벽 안개 치며 달려가는 저 차에 몸을 싣고 내 마음 모두 싣고 떠나갑니다. 당신을 멀리 멀리
박수, 박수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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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
떨어진 당신을 생각하며 가슴을 적셔오는 지난 추억, 어차피 잊어야 할 사람인 것을 그토록 슬퍼들까. 잊지 못할 사람이라면 내가 먼저 떠나가야지. 꿈같은 세월 짧았던 행복 생각이 나겠지만 아쉬운 정도 아쉬운 미련도 모두 다 잊겠어요. 새벽 안개 치며 달려가는 저 차에 몸을 싣고 싣고 모두 싣고 떠나갑니다. 당신을 멀리 멀리 당신을
네, 네, 네. 앵콜! 아, 앵콜은 다음에 국장님 승진하시면 그때.